단백질을 갖다가 가장 작게, 가장 작게 분해되어 있는 사료를 먹어라. 10kDalton보다 훨씬 더 작게 분해되어 있는 사료를 먹이는 게 가장 좋다. 그 다음에 알러지를 가지고 있는 아이들이 보면 보통 위장관에 문제가 있다고들 보통 원장님들이 다 말씀을 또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런 문제, 위장관의 문제점을 가지고 있는데 이 위장관의 문제점을 가지고 있는 것들을 보면은 꼭 그걸 예방하기 위해서 10kDalton 이하짜리의 단백질을 먹이는 게 좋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까지도 이제 만일에 했는데도 만일에 듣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우리가 이제 면역 억제제를 넣어서 이걸 치료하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제 처음부터 이제 우리 원장님들은 그렇다고 그러더라고요. 여기서 제가 이제 하는 게 저는 제가 진료 행위 하지 않으니까 알러지가 있다 그러면 무조건 하고 면역 억제제부터 낫고 시작을 한다 그러더라고요. 면역 억제제부터 낫고 시작을 하게 되면 그게 안 낫게 되면은 어디로부터 처리를 해야 되는지를 모른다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이 논문에서요. 그래서 절대로 그러지 말고 10kDalton 이하로 쪼개져 있는 그 사료를 먼저 먹이는 게 좋고, 그 다음에 그렇게 되지 않을 경우에는 이제 요렇게 그 지금 약을 처방해서 먼저 하는 게 좋다, 이렇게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